반갑습니다. Namukun입니다. 오늘도 murder를 들어왔습니다. murder할 때 티밍이 있으면 좋은 점이 있더라고요. 티밍이 있으면 유튜브 각이다. 어, 총잡이 괜찮아. 아, 근데 murder 걸리고 싶었는데. 아, 근데 이 맵은 murder가 안 좋, 네, murder 안 걸리기 나아요, 차라리. 놈들 있다. 따로, 아, 지- 떨어졌다. 야, 따라오지 마, 따라오지 마, 따라오지 마. 어, 뭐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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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 들었나, 방금? 살려줘! 도망간 척 하면서. 어? 야, 지글지글 쐈어, 지금 분명. 그러면 칼에 그거 지글지글 효과가 있는 애라는 소린데. 어쩌, 저, 저. 와, 뭐야! 야, 맞을 뻔했어, 이 칼. 칼 던지는 거 뭐. 이 칼 던지는 솜씨가 장난 아닌데? 계속 움직여, 계속 움직여, 움직여. 몰라, 어딘지 몰라. 아, 이 칼 살벌하게 날아온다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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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아야, 비켜, 마! 오케이, 최단 거리로 빨리, 빨리 인코스로 카트라이더 하듯이 끼, 끼, 어, 잠깐만. 딸, 딸, 딸! 아야야, 잠깐만. 안 통해, 안 통해, 이 새끼야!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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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꺼져, 너! 여기, 여기, 여기 있으면 그나마 안전하지. 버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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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! 응, 끝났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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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죠. 나갔다. 빡정했어, 빡정했어, 빡정했어. 에헤! 아, 나, 나 알아본 사람 있다! 여기, 아이. 고인물부터 좀, 아! <laughs> 너 이리 와. 총 먹으러. 아, 내 눈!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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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, 야, 야. 왜 안 죽어? 왜 안 죽어? 왜 안 죽어? 야, 왜 안 죽어? 에이. 너, 너밖에 안 남았다, 친구야. 어, 잘 가시고, 아디오스 하자. 어?
어, 이 친구가 나 알아봐줬던 친구지. 아이. 아, 미안해. 티밍을 하면 안 돼. 미안해. 예, 일 대일로 싸우자. 티밍하면 안 되거든? 예, 총은 줄 수 있는데 티밍을 하면 안 되거든. 아, 아, 아. 봐줬다. 야, 또 murder. Nice. 오케이. 야, 야, 어떻게 연속 두 번 murder냐. 잘 주시고. 오케이, 바로 총잡이 땄죠? 여기 총 위치 여기면, 어, 이겼어, 이번 판. 그냥, 이거 그냥 이렇게 따라가도 죽여. 어차피 haste 있어서. Haste 있어서 어차피. 라서. 어, 뭐야. 와, 나, 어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럼.